저기요, 구독 좀 꼭 해주세요. 이 신문 구독이 아니잖아요. 돈 드는 것도 아니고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안 하면 어떻게?
안 하면은 니네들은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
아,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정필TV의 안정필입니다.
이남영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온 곳은 말이죠. 오랜만에 좀 매운 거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가 송주냉면이랑 그 다음에 신길동 매운 짬뽕 이렇게 매운 것들을 먹었는데 청량리 할머니 냉면까지 먹었었죠. 근데 이제 어머니 송주냉면도 먹고, 근데 일단 저희가 온 곳은 말이죠.
송주냉면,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가 무슨 냉면입니까?
해주냉면.
해주냉면. 여기 보시면 여기가 해주냉면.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어머니 해주냉면 드시고 싶다고 했죠? 네, 그래서 어머니 naengmyeon 매운 거는 냉면을 잘 드시기 때문에 냉면을 먹으러 왔어요.
난 naengmyeon 좋아해.
다른 거 매운 건 못 드셔도 냉면만은 드실 수가 있죠. 예. 오늘 뭐 안 좋은 일 있습니까?
아니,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니, 안 좋은 일인 줄 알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해주냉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들어가시죠. 예, 들어가시죠. 해주냉면. 네, 저희가 그 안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머니. 이게 보면 말이죠. 여기 이제 그 메뉴판은 저희가 또 사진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냉면이 여기 5,500원, 비빔냉면이 5,500원, 그리고 사리 1,500원.
비빔이 5,500. 근데 비빔냉면만 맵대. 물냉면 안 맵.
물냉면. 그러면
비빔 시켜.
일단은 아니야, 지금 비빔.
비빔 2개. 먹어, 그냥.
<laughs> 아니, 물냉면 하나 비빔 하나 시켜야지. 야, 둘 다 매운 걸로.
맘대로. 아, 나는 비빔.
아, 맛을 봐야 되니까 비빔 하나, 나 물냉 하나.
그래.
아, 제가 절대 매운 걸 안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비냉이랑 물냉 맛을 다 봐야 되니까 두 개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주문 좀 해주세요. 비냉이랑 물냉 하나만 주세요. 네, 비냉이랑 물냉을 시켰습니다.
다 naengmyeon.
엄마 비빔 두 개 시켰어. 아까 비빔 두 개라고 했어?
아, 비빔 하나.
아까 저기에다가 비빔 두 개라고 했어?
아니,
시켰다는데. <laughs>
뻥도 잘 쳐. 이제 시켰는데 뭐.
아니, 아까 전에 비빔 두 개 시켰잖아.
아까 매우냐고 물어봤어. 뭐가 맵냐고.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CCTV 돌려봐?
이게 소금한 사나이 초장부터 이게 재수 털어.
초장부터. 아, 그리고 여기 딱 보면 여기 참 물이랑 엄마 그 육수 수육이라고 하죠. 그거 다 셀프래. 셀프라고 하니까.
자, 음식이 도착을 했습니다. 어머니 여기 보시면 여기 비빔 naengmyeon, 해주 비빔 naengmyeon, 그 유명하다는 해주 비빔 naengmyeon, 그리고 이쪽에 보면 물냉면이 있습니다.
음, 음,
물냉면이 있고, 어머니 이거 육수는 아까 저기 셀프죠? 셀프로 먹을 수가 있고, 요 무도 셀프예요.
음,
여기 보면 저쪽에 보면 저기 보면 셀프, 다 셀프고, 저쪽 끝에 보이시죠? 끝에 육수도 셀프.
음,
여기 보면 냉면을 더욱더 맛있게 잡수려면 비빔냉면은 식초, 겨자, 설탕을 약간 첨가하여 잘 비비래. 이해하셨습니까?
음.
뭐라고 했어요?
식초 설탕. 식초 설탕은 뭐지?
저기 한글 몰라? <laughs> 한글 몰라? 겨자. 엄마 겨자.
알았어, 알았어.
엄마.
설탕 조금 넣어야 돼.
<laughs> 자, 설탕. 막무가내 방송. 예, 전혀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줘.
아, 시청자들은 저희가 케미가 잘 맞다고 하는데, 예. 영동 고속도처럼 질주하고 있는 방송.
겨자.
예, 막 그냥 혼자 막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저 진행을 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막 아니 <laughs> 엄마 설명을 하면서 해야지.
식초, 설탕, 겨자 넣었어.
아, 엄마 이런 거는
니 건 니가 알아서 넣어 먹든지 그냥 마시든지.
정말 뭘 마셔. 물냉면은 식초, 겨자는 넉넉히, 설탕은 약간만 넣으래.
그리고 뭐뭐를 해.
식초랑 겨자를, 아, 발음이 안 돼. 너무 웃겨갖고. 식초, 예, 식초, 겨자.
넣으래.
아, 됐어, 됐어, 됐어. 식초. 예, 식초.
맵지 않은 거니까 식초.
됐습니다.
설탕가루 조금만 넣으래.
아, 됐어요, 됐어요. No sugar, 엄마. 엄마,
No sugar 넣지 말라는 거.
엄마, 그 설탕이 영어로 뭡니까?
슈가.
슈가. 아, 됐어.
잘라?
네, 짠.
잘라.
엄마, 근데 먼저 뭐가 들었는지 리뷰를 한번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리빌 때문에 지겨워서 못 먹겠네.
엄마, 리빌이 아니고 리뷰. 리빌이 아니고. 예.
리빌인지 리빌인지 그거 알아서 출세냐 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엄마, 이 계란이 있고, 그다음에 고기. 오, 여기는 고기가 세 접시네. <laughs> 우리 거기 뭐야? 우리 한 접시 있던데 어디죠?
임진각.
아, 임진각. 저기 그 평양 임진각 거기 임진각역에서 먹었던 냉면은 고기가 한 점이 있었어요.
2개, 3개, 오이.
세 개. 그리고 엄마 이 오이랑 양은 좀 적당하죠?
아우, 적당하지.
예. 여기 보면 계란은 당연히 있고.
그리고 계란. 잡술래요?
<laughs> 먹방을 너무 많이 보셔갖고 잡술래요. 이런 쇼맨시까지.
그리고 이제 양념장이 4개 매울 거야.
예, 양념점이. <laughs> 엄마 오버하는 거 아닌가?
이거나 먹어라, 이씨. 이거나 먹어.
네.
할머니 naengmyeon, 송주 naengmyeon 그것보다 안 매운 것 같아.
응.
엄마 어때요? 야, 진짜 안 매운데?
그거 사람들이 시켜 먹잖아, 매운 거.
막 그만
이 정도면 먹지. 그 돈
막 인터넷에 그 BJ들이 막 맵다고 한 거 다 오바야?
너무 매운 거 먹으면 안 돼. 돈도 버는 것도 좋지만 몸 버려. 이 정도면 먹어.
아 그래? 엄마 내가 봤을 때 여기 사람들이 좀 보고 있잖아. 응?
음.
내가 봤을 때는 나도 그 해주냉면, 아 그 해주냉면 말고 저기 그 불냉면 있지. 송주 불냉면. 부천인가요? 아 안양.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까먹었어.
아니야. 이게 또라이야. 까먹었어. 젊은 놈이. 내 친구라고 해주가 있었거든. 옛날에 쌍양아치 하나 있었어.
아 그래?
그래서 내가 처음에 해주냉면 먹으러 갈 때부터 그 양아치 생각이 나서 아이 밥맛 없겠구나 속으로 그랬더니 역시나네. 내 친구 해주 있었어.
아니. 아 진짜로?
처녀 때 양아치 하나.
이름이 해주야?
이름이 해주야, 해주.
아 그
아, 근데 해주 냉면에서 아, 첫 번에 들을 때부터 감이 안 오더라고.
엄마 그 내가 봤을 때 1등이 송주냉면, 안양에 있는 송주냉면, 그리고 2등이 내가 봤을 때는 할머니 naengmyeon 진짜 괜찮아.
응.
가격 대비 5,000원이죠?
그래, 4,500원. 이 또라이야, 응.
4,500원이었어? <laughs> 또라이 5,000원 아마 아들한테 또라이, 아들 또라이.
아, 5,000원, 5,000원. 내가 또라이 됐네.
우리 도라이 방송이니까 막.
이거나 먹어라, 이씨. 이거나 먹어.
엄마 나는 이거 평점을 주자면 나는 요거 솔직히 말하면 내 스타일 안에 2점. 2점을 줄 것 같고 나는 물냉면 2점. 네, 그렇게 점수를 줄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머니는 어떤 것 같아요? 만약에 점수를 준다면
나도 2점. 아,
2점. 물냉면은
그것도 똑같아.
똑같아. 아 근데 이게 뭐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저희는 어머니랑 다니면서 이제 입맛이 서로 다르지만 그냥 그 뭐랄까 그냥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과 맛을 설명하는 거지 다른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에 따라서는 뭐 저희가 뭐 책임질 수는 없어요. <laughs> 그게 저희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마 구독자 1000명 축하합니다 이렇게 하고 끝내갈게요.
구독자 1000명.
구독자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어른이 얘기하는데 옆에서 주접을 떨고 있어요. 구독자 1000명 늘었고요.
구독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면 하는 일 잘 되시고 잘 될 거예요. 꼭 부탁합니다.
네, 지금까지 안종필TV의 안종필.
이남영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네, 다음에 맛있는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맛있는 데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요거 그냥 보너스 타임으로 엄마 더 찍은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